뭐야? 누쇼. 아이고. 예. 아, 좀 큰데 개소리? <clears throat> 네 농장 입구 앞에 앉아있는 걸 봤어. 갈 곳이 없는 봐. 불쌍한 것. 귀엽긴 하네. 여기가 마음에 드나 봐. 이쯤 농장에 착한 고양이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지 않아? 얜 갠데요. 얘 뭐. 고양이. <laughs> 그럼 뭐 고양이로 짓지 뭐. 그럼 우리 고양이 <laughs> 착하게 잘 지내야 한다. 알았지? 아유, 마니 아주머니 무한하게 하면 안 되지. 고양이로 짓자고. 어쩔 수 없지 뭐. 마니 아주머니 뭐. 어허, 언어의 사회성 이전에 아주머니 무한하게 하자는 이런 사회성이 더 중요한 거죠. 이거 농장 이거 소문 퍼지는 거 그냥 순식간이라니까 얘들아. 아유, 우리 고양이 잘 짓네. 고양이가 참 귀엽네요. 그죠? 자, 갑시다.